여러분 안녕하십니까? 무기탄 평론의 이학선입니다. 반갑습니다. 오늘은 아주 굉장히 흥미로운 이야기를 한번 간단하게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그것은 바로 우리의 이 몸뚱아리에, 이 인체의 항상성이라고 하는 그 성질과 그 다음에 우리의 그 인생사, 이 인간의 인생에서 희노애락 애오욕이라고 하는 그 감정의 순환으로 이루어지는 일상, 그리고 이것으로서 우리가 추구할 수 있는, 얻을 수 있는 최적의 컨디션과 최상의 퍼포먼스라고 하는 것에 대해서 한번 이야기해 보도록 하겠습니다. 여러분, 그 한여름에 그야말로 푹푹 찌는 그 삼복더위, 이 삼복더위의 날씨를 건강하게 나셨는지 모르겠습니다. 우리가 이렇게 한여름에 푹푹 그냥 그 찌는 더위에 그야말로 땡볕 아래에 있으면은 땀이 그냥 줄줄 흐르고, 그늘에 있어도 조금만 움직이면은 그냥 땀이 나고, 격렬하게 그냥 막 움직이면은 땀을 그냥 비 오듯이 한 바가지를 쏟아낼 수밖에 없는 것이 이 한여름의 삼복더위죠. 그러면은 우리는 우리의 인체라고 하는 것은 이 땀을 내면서, 땀을 내고 그 땀을 이제 말리면서 이제 소위 말하는 그 기화열로 이렇게 열이 뺏기면서 방출되면서 우리의 사람의 체온이 조절이 되고 떨어지게 되는 것이죠. 그래도 안 되면은 이제 뭐 냉수 한 잔 들이키고 찬물로 샤워도 하고 에어컨 바람 좀 쐬면은 우리가 이 삼복더위를 이겨낼 수가 있죠. 반대로 한겨울에 그야말로 엄동의 날씨에, 이 엄동의 추위, 이 동장군의 추위에는 우리가 어떻게 이겨낼 수가 있겠습니까? 그냥 막 몸을 움직여 가지고서 이 신진대사를 활발하게 해가지고서 발열을 내고 또 거기에 필요한 에너지원을 많이 섭취하고, 그럼에도 안 된다 그러면은 뭐 옷을 좀 껴입어서 보온을 한다든지 난방을 해가지고 히터를 해가지고서 아예 공기 자체를 따뜻하게 이제 그렇게 하면은 우리의 그 체온을 또 높게 유지를 하면서 이제 한겨울에 그야말로 엄동의 추위도 이겨낼 수가 있죠. 우리의 인체는, 이 몸뚱아리는 한여름의 그 삼복더위와 한겨울의 그 엄동의 추위를 어떻게 해서 이겨낼 수 있습니까?
바로 우리의 인체는 항상 그 36.5도라고 하는 그 평균의 그 체온을 항상 유지하려고 하는 그 항상성이 있는 동물이기 때문에 우리가 그 체온을 유지하면서 겨울이든지 여름이든지 덥든지 춥든지 우리의 인체를 항상 최적의 컨디션으로 유지할 수가 있는 것이죠. 그래서 항상 그 36.5도를 유지하기 때문에 이제 항온동물 혹은 이제 정온동물이라고도 하는 것이죠. 반대는 이제 변온동물이 있죠. 파충류 같은 그런 카멜레온처럼 그냥 막 이 체온이 변하는 것입니다. 반대로 이제 우리는 항온동물, 정온동물이기 때문에 항상 36.5도를 유지하면서 여러 가지 더 효과적인, 더 효율적인 그러한 움직임과 운동과 그런 것을 수행할 수가 있는 것이죠. 당연히 이제 그거에 따라서 더 많은 성취를 이룰 수가 있는 것입니다. 이것을 우리가 인체의 항상성이라고 하는데, 이 항상성의 대표적인 게 아까 말한 그 체온이고, 비단 체온뿐만이 아니라 우리가 소위 친숙하게 듣는 그러한 어떤 혈당이라든지 혈압, 혹은 그야말로 이 생명체의 이 생명의 근원이라고 할 수 있는 그 피, 그 혈액에서의 어떤 그 여러 가지 그 농도들, 소위 말하는 삼투로서 조절이 되는 그러한 혈액, 이러한 것들이 전반적으로 다 인체의 그 항상성하고 관련이 있는 것입니다. 그래서 이 인체는 항상성을 유지하기 위해서 여러 가지 호르몬을 분비하기도 하고 대사가 이루어지는 것이죠. 그래서 소위 이제 내분비계 혹은 순환계, 신경계, 이제 그런 것으로서 우리 인체의 그 항상성 유지에서 그러한 것들이 이제 역할을 하는 것입니다. 그래서 아까 말한 그 체온뿐만 아니라 이제 혈당도, 우리가 뭔가 음식을 먹었습니다. 혹은 우리가 막 운동을 해야 됩니다. 운동을 하려면 에너지원이 필요하죠. 근데 에너지원이 필요하니까는 이제 우리의 그 혈액 속에 혈당을 높이는 겁니다. 그렇게 해서 그 혈당으로 에너지를 써가지고서 퍼포먼스를 내는 것이죠. 반면에 우리가 가만히 이렇게 있을 때, 캄 다운 됐을 때는 혈당을 또 낮춰야죠. 그러기 위해서 그 유명한 인슐린, 오로지 우리의 인체에서 혈당 낮추는 호르몬은 인슐린밖에 없습니다. 이 인슐린이 유일하게 분비가 되면서 우리 몸의 그 혈당을 낮추고 이 혈당을 도로 저장을 해 놓는 것이죠. 그렇게 하면서 항상성이 유지가 되는 것입니다. 항상성이. 이 항상성이 유지가 되어야지만이 필요할 때 혈당이 올라가 가지고서 좀 높이고, 필요 없을 때는 또 혈당을 낮출 수가 있는 것이죠. 만약에 이 항상성이 유지가 안 된다, 그러면은 혈당이 조절이 안 되는 겁니다. 소위 말하는 당뇨가 오는 것이죠. 그러면은 어떻게 됩니까? 우리가 필요할 때 막 움직여야 되고 에너지원을 써야 되는데 혈당이 안 올라간다. 그러면은 무기력하고 어지럽고 저혈당 증세가 나타나는 거죠. 저혈당은 진짜 무서운 게 이게 쇼크가 오면 그냥 한 방에 그냥 저혈당 쇼크로 한 방에 갈 수가 있는 것입니다. 반대로 고혈당이다. 평상시에 그냥 가만히 있는데도 혈당이 높다. 그러면은 이 피가 그냥 찐덕해가지고서 모세 혈관을 그냥 다 틀어막고서 이 혈액순환이 잘 안 도는 거죠. 그러면서 이 말초 혈관부터 그냥 다 작살이 나고 온 장기가 다 작살이 천천히 이렇게 작살나는 게 고혈당입니다. 그래서 이 혈당을 항상성으로 잘 유지해야지만이 우리 몸이 잘 최적의 그 컨디션을 유지하면서 필요할 땐 혈당을 좀 높이고 필요 없을 땐 또 낮추고 하면서 이 최상의 퍼포먼스를 낼 수가 있다. 혈압도 마찬가지고 또 뭐 심박수 같은 것도 마찬가지죠. 우리가 막 운동을 한다. 막 그냥 전속력으로 뜀박질을 친다. 그러면은 그냥 온몸에 그냥 피가 이 펌핑이 돼야 되니까 온몸에 그냥 머리끝부터 발끝까지 펌핑이 그냥 팍팍 돌아가야 되니까는 이 심장이 팍팍 쥐어짜야 되지 않겠습니까? 그러니까는 팍팍팍팍 하면서 마치 그 증기기관차가 폭주하는 것처럼 이 심박수가 올라가고 또 calm down, calm down 됐을 때는 또 심박수가 거북이 마냥 또 뚝, 뚝, 또 이렇게 천천히 뛰어야지 무리가 덜 가는 것이죠. 그러면서 평상시에는 뭐 분당 좀 적절하게 이렇게 이 심박수가 적절하게 유지가 돼야지만이 우리가 건강하게 이 심혈관계의 그러한 것들을 이 순환계를 유지할 수가 있는 것입니다. 만약에 이 항상성이 망가졌다. 심장이 그냥 지멋대로 빨리 뛰었다가 지멋대로 느리게 뛰었다 그런다. 이것을 우리가 소위 부정맥이라고 하는 것이죠. 부정맥. 이 부정맥은 나중에 이 심장 리듬이 꼬이면은 그냥 이것도 한 방에 그냥 심근경색으로 그냥 갈 수가 있는 게 이 부정맥입니다.
그렇게 우리 몸의 이 항상성이라고 하는 것은 무진장 중요하다. 이 항상성을 잘 유지하고 조절해야지만이 우리의 인체를, 우리 몸뚱아리를 그야말로 최적의 컨디션으로 유지하면서 필요할 때 또 조절해가지고 최상의 그 퍼포먼스를 내고 성취를 이룰 수가 있다 라고 하는 것입니다. 여기에서 또 착안을 해서 그야말로 우리의 인생에서, 우리의 인생사에서 희노애락 애오욕이라고 하는 그 감정, 이 감정의 순환들로 이루어지는 그 균형 속에서 우리가 일상을 유지하는 것이 또 중요하다라고 하는 것을 착안을 해볼 수가 있는 것이죠. 우리가 기쁘고 화가 나고 슬프고 즐겁고 이러한 희노애락 애오욕이 있는데, 이 희노애락 애오욕이 그야말로 앞서 말한 체온이라든지 혈당이라든지 혈압이라든지 심박수 이런 것 마냥 사이클을 타면서 이렇게 변하는 것이죠. 순환을 하는 것이죠. 어떨 때는 기쁘고 즐겁다가도 어떨 때는 또 슬프고 화가 그냥 막 몰아치기도 하고, 이러한 인체의 그 감정이라고 하는 것이 발동을 하면서 순환을 하는 것입니다. 그러면서 균형을 이뤄가면서 우리가 일상을 유지하는 것이죠. 막 그냥 기쁘다가도 calm down, calm down 하면서 기쁜 마음도 또 캄 다운을 시켜야 되고, 즐거운 것도 캄 다운을 시켜야 되고, 슬프고 화가 나는 것도 calm down, calm down 하면서 일상을 유지해야지만이 우리가 그 일상 속에서 그야말로 이 정신을, 평안의 그 상태를 유지하면서 최적의 컨디션에서 필요할 때 또 최상의 그 퍼포먼스를 낼 수가 있다는 것입니다. 앞서 말한 그 혈당에서의 고혈당, 혈압에서의 그 고혈압 이런 것처럼 그냥 평상시에도 그냥 막 무진장 기쁘고 즐겁기만 하고 그런다. 그럼 이건 뭡니까? 조증이죠. 조증. 반대로 저혈당 저혈압처럼 그냥 막 풀이 죽어 있고 슬프고 이 슬픔에 빠져나와서 그야말로 헤어날 수 없는 그 슬픔에 빠져서 비통함에 그냥 하루 종일 그러고 있다. 그럼 이것은 무엇입니까? 우울증이죠. 이 조증과 우울증 둘 다 인생이 망가지는 그러한 것 아니겠습니까? 그야말로 우리가 이 희노애락 애오욕이 잘 조절이 되면서 순환이 되면서 발동을 했다가도 또 calm down, calm down 하면서 일상의 평안을 유지해야지만이 그 최적의 컨디션과 최상의 퍼포먼스를 낼 수가 있다는 것입니다. 그야말로 해가 뜨고 달이 뜨고 또 지면서 이렇게 낮밤이 순환하는 것처럼 우리의 감정이라고 하는 것도 잘 이렇게 순환을 하면서 균형을 이루고 항상성을 유지해야지만이 우리의 인생이 잘 이렇게 또 굴러간다라고 또 볼 수가 있는 것이죠. 뭐 소위 말하는 그 성리학에서 이제 이기론이라고 하는 이제 그런 이론에서 이제 기, 이 기라고 하는 게 이제 이 희노애락 애오욕에 발동해 가지고서 이렇게 하는 게 이기론에서 말하는 기죠. 이런 것처럼 우리의 그 인생에서 이 희노애락 애오욕이 잘 순환되고 발동과 또 캄 다운 이것이 잘 조절이 돼야지 일상이 유지가 되는 것이다. 그렇게 해서 여러분, 우리 모두 잘 먹고 잘 움직이고 잘 자고 하면서 우리의 그 몸에, 이 몸뚱아리, 이 신체의 인체의 항상성을 잘 유지하면서 최적의 컨디션으로 최상의 퍼포먼스를 냅시다. 또 우리의 인생에서 이 희노애락 애오욕의 이 칠정을 그야말로 골고루 풍부하게 느끼고 즐기면서 또 조절하고 균형을 맞추면서 그렇게 일상을 유지하고 인생에서의 항상성을 유지하고 그렇게 함으로써 최적의 컨디션에서 최상의 퍼포먼스를 냅시다. 시청해주신 여러분 대단히 감사합니다. 지금까지 무기탄 평론의 이학선이었습니다. 감사합니다.